They can't control the cash flowing out expenses.
경제 재테크 분야 최고의 밀리언셀러 중 하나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가 되는 10가지 단계를 이렇게 제시한다.
So that's why people say, oh, I'm going to I have to pay, so that's why they believe me. But you're a spendaholic.
그는 사람들이 가난한 이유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금융 지식을 멀리하는 사고와 문화 때문이라고 하였다.
So that's a poor person. This is a middle class person cash flow test. And this is where the house comes in.
그가 말하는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단계.
First thing you almost can do.
현실보다 더 좋은 이유를 찾으라. 정신의 힘. 만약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부자가 되고 싶냐고 묻는다면 100% 그렇다고 대답할 것이다. 그러나 그 순간 현실이 다가온다. 길은 너무 멀고 올라야 할 언덕도 너무 많다. 그리고 결국 부자되는 선택을 다음으로 미룬다. 기요사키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을 적어보라고 한다. 나는 평생 동안 일에 매달리고 싶지 않다. 나는 늙어서도 돈 걱정을 하는 비참한 삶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가난으로 내 가정을 책임지지 못하는 삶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아이들에게 나의 가난이 대물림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두 번째, 매일같이 선택하라. 선택의 힘. 불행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며 부자가 되지 않기를 스스로 선택한다. 돈에는 관심 없어. 돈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어. 회사는 돈보다는 일이 좋아서 다녀. 과연 그럴까? 기요사키는 부자가 되기 위한 선택으로 교육에 투자하라고 강조한다. 위대한 투자가들이 들려주는 교육, 세미나를 통해 그들의 돈에 대한 생각을 배울 수 있기 때문이다. 세 번째, 친구를 신중하게 고르라. 협조의 힘. 돈을 가진 친구들은 돈에 대한 주제에 관심이 많으며 사업이나 투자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한다. 나의 현재 모습은 어떠한가? 대중은 신문 일면의 뉴스가 보도되기 시작하면 그때서야 무언가를 찾기 시작한다. 반면 똑똑한 투자가들은 다르게 움직인다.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단기적인 타이밍을 쫓지 않는다. 그들과 가까워지고 배움으로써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인생의 길이 바뀌는 것이다. 하나의 방식에 통달하라. 빠른 배움의 힘. 기요사키는 무엇을 공부하느냐가 우리를 결정한다고 강조한다. 당신이 지금 돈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다면 방식을 바꿔 배우고 돈을 벌어야 한다. 기요사키는 경매 부동산을 사는 법이라는 주말 강연을 들었고 공식을 배운 후 행동에 옮겨 수백만 달러를 벌었다. 그는 이렇게 돈을 버는 공식을 여러 교육을 통해 습득하고 실행하여 부를 쌓았다. 현재 여러분들에게 돈을 버는 공식은 있나요? 다섯 번째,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라. 자기 통제의 힘. 그가 말하는 자신에게 지불하라는 말은 자신에 대한 격려 차원이 아닌 자기 통제를 의미한다. 간단히 말해 벌어들인 수입에서 자산에 먼저 투자하고 필요한 지출을 하라는 것이다. 만약 수입이 부족하여 투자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어떨까? 주위를 둘러보면 새로운 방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을 볼 수 있다. 유튜버로 부자되는 사람도 있다.
관건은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주위를 둘러보는 것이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을 찾아 실제로 실행하는 것이다. 여섯째, 중개인에게 넉넉하게 지불하라. 좋은 조언의 힘. 그가 말하는 중개인은 부동산 중개인만을 뜻하지 않는다. 변호사와 회계사처럼 그 분야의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들의 정보와 지식을 사는 것이다. 그는 첫 번째 단계부터 줄곧 금융천재성이라 부르는 새로운 정보에 대한 교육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라고 말한다. 일곱 번째, 인디언들처럼 주고받으라. 공짜로 얻는 힘. 현명한 투자자의 첫 번째 질문은 어떻게 내 돈을 빨리 되돌려 받을 수 있을까 라고 한다. 공짜로 얻기 위해서는 자산을 싸게 사야 하며 리스크는 감수해야 한다. 부자는 모두가 두려워하는 어둠과 같은 상황에서 탄생한다. 여덟 번째, 자산을 이용해 사치품을 사라. 집중의 힘. 로버트의 친구의 아들은 들어온 돈을 흥청망청 써버리는 버릇이 있어서 16살이 되자 $3,000 자동차를 갖고 싶다고 했다. 로버트는 이런 제안을 하였다. 그 $3,000로 $6,000를 만들게 되면 그제야 자동차를 사게 하게. 그 아들은 $3,000를 벌기 위해서였지만 그 과정에서 주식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월스트리트 저널도 읽고 주가 지표까지 체크하게 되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며 단기적인 손실은 있었지만 결국 자동차를 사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다고 한다. 왜냐면 훨씬 재미있는 게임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아홉 번째, 당신의 영웅을 선택하라. 신화의 힘. 기요사키는 워런 버핏이 투자하는 것을 따라하고 시장에 대한 그의 견해를 연구하고 도널드 트럼프가 어떻게 협상하고 거래를 성사시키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한다고 한다. 이런 영웅들은 우리들에게 모든 것이 실현 가능하고 쉽게 보이도록 하여 그들처럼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들게 만든다. 현재 여러분들의 영웅은 누구인가요? 마지막 10번째, 가르치라. 그러면 받으리라. 주는 것의 힘. 그는 마지막으로 돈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돈에 대해 가르치라고 한다. 그 이유는 가르치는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밀려와 더욱 큰 차이를 만들어 주기 때문이다. 지금까지의 그의 메시지를 요약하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강력한 이유가 있어야 하며 매일 부자가 되는 선택을 해야 한다. 그는 무엇보다 교육에 투자하라고 하며 영웅이라 생각하는 부자들을 통해 지식을 배우라고 한다. 또한 강력한 자기 통제의 힘으로 지출을 줄이고 자산을 먼저 불려야 한다고 하였지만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낌없이 투자하라고 한다. 여러분은 현재 이 10가지 단계 중 몇 가지를 실천하고 계신가요? 로버트 기요사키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자산의 구축, 교육에 대한 투자, 나만의 영웅 만들기를 위해 지금 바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떨까요?